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업 역량, 진로 역량, 공동체 역량을 바라본다는 표죠. 이 표는 지금은 오른쪽 개선안만 나와 있을 텐데요. 우리 앞서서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이 나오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반영이 된 게 많죠. 그러다 보니까 평가 요소가 줄었어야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왼쪽에 있는 학업 역량, 전공 역량, 인성 역량, 발전 가능성에서 오른쪽으로 줄어들었다 인 거고, 이 세 개의 역량이 중요하다 인 거죠. 자, 그러면 이 세 개 중에 무엇이 중요하냐 라고 하냐면요. 그냥 리얼하게 편하게 얘기하면 학업 역량 4, 진로 역량 4, 공동체 역량 2, 이 정도의 비율로 보시면 일단 좋기는 합니다. 좋기는 합니다. 그런데 조금씩은 다릅니다. 자, 이 내용은 울산 교육청에서 만든, 즉 한눈에 보는, 깔끔하게 한눈에 보는 대입전형 자료에서 캡처해온 자료입니다. 이 자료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요. 우리 친구가 전형명을 보면 1단계 선발, 2단계 선발, 즉 1, 2단계 동시에 하면 면접 없이 서류만 진행이 되는 거고요. 두 개 같이 진행하면 면접이 진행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리고 수능 최저가 있는지 없는지 자료가 나온 그 뒤에 뭐가 있냐면 서류 평가 요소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영역이 비율이 얼마큼 되는지, 혹은 정확하게 비율이 없이 종합적으로 평가가 되는지 학교마다 다르게 되어 있다. 그런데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나는 어느 학교 갈 거니까 나는 쟤를 4대 4대 2로 채우겠어. 나는 이 학교 갈 건데 3대 5대 2야. 이렇게 채우는 게 말이 된다? 안 된다. 왜냐하면 우리 6개 써야 되는데 한 개 학교에 맞추지 못하겠죠. 이 자료는 굉장히 좋은데요. 제가 내일 제 블로그에 빵빵시 올리려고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내용은 옆에 보시면 교과 전형도 같이 나와 있어요. 교과 전형에 뭘 보지? 라고 보니까요. 과목을 어느 과목을 보는지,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을 어떻게 반영하는지, 그 다음에 어느 정도로 비율을 계산하는지까지 확인한다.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더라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시작해 볼까요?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고려대의 경우에 학업 우수형, 계열 적합형 두 가지가 있는데, 학업 우수형은 수능 최저를 본다. 대신에 면접을 안 본다. 그런데 학업 역량 5, 자기개발 역량 2, 3, 그다음에 공동체 2를 보고요. 계열 적합은 면접을 보는데 최저는 없고, 학업 역량 4, 계열 역량 4, 공동체 역량 2를 본다 인 거죠. 그럼 잘 생각해 봅시다. 일반고 친구들은 학업 우수를 할까요? 계열 적합을 할까요? 일반기 고등학교 친구들은 주로 학업 우수 쪽으로 많이 가겠죠. 그러면 특목고 친구들은요, 네, 면접을 보고 자기개발 역량을 더 보일 수 있는 뭘 할까요? 계열 적합을 하겠죠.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골라서 선택을 하는 건데, 일단 기본적으로 서울평가 요소를 보는 것은 기본적인 거다라는 거죠. 아래쪽은 아, 교과도 이런 걸 보는구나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 살짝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.